여러분, 미효라고 합니다.
그 전에 소개할 친구가 있습니다. 말해. 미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도 함께 할 건데요. 일단 두바이 초콜릿 두 개를 한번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일단 이 두 개를 들어서 멈춰요. 와우!
여기
이제 이거를 한번 반으로 비닐에서 반으로 쪼개볼게요.
먼저
우와, 약간 녹았나봐요, 이거. 아, 어떡해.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게 어떡하냐. 여기 더워가지고 녹았나봐요.
이거는, 아, 이것도 일단 꺼내볼게요.
근데 걔는 조금 두바이보단
어떡해.
걔는 조금 두바이보단
잠깐 들고 있어보세요.
아, 잠깐만요. 이거 조금
자, 이거 한번 빼볼게요, 여러분들.
만지기 힘들어.
돌발 상황이에요, 지금. 어떡해. 얘는 안정이 많았어요. 일단 얘를 한 입 베어물겠습니다. 약간 초코가 두꺼워서 약간 맛있고 피스타치오가 그래서 되게 바삭한 거였구나. 어쨌든 엄청나게 바삭하네요.
얼.
그 다음 얘는 좀 꺼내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잘 꺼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잠깐 영상이 멈출 거예요. 잠깐 돌발 상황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해결법을 찾았어요. 그냥 봉지 이 상태로 그냥 손으로 그냥 집어서 먹고 있긴 한데 좀 많이 더럽네요.
네.
이젠
일단 이거는 소면으로 만들었어요.
맞아요.
때깔부터가 다르네요. 이제 이 영상은 이제 끝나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번엔 한번 남은 쓰레기를 던져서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네.
자, 보이지 마세요. 떨어뜨립니다. 다시 해볼게요.
내가 잘하는 거 맞췄지? <laughs> 어, 바닐라랑 초코, 카스테라.
초코, 일단 위에 있는 건 초코 같고 아래에 있는 건 바닐라 같습니다.
네.
자, 이제 깡깡을 해보겠습니다. 깡깡깡. 잘 안 깎여요.
제가 해드릴까요?
아까 두바이 초콜릿에 있던 기름 때문인가.
이거 들고 있어.
제가 잠깐 카메라맨을 맡았네요. 하하.
저거 바닐라.
비닐이 있었군요. 일단 여기 종이가 하나 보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띠부띠부시 띠부띠부시 될 겁니다. <laughs> 어! 맛있지?
우와, 맛있겠다. 이 띠부실은 이따가 이것들을 다 먹고 한번 깡 해보겠습니다.
반짝이는 겁니다.
저는 일단 바닐라를 먹을게요. 유튜브의 주인공이 먹는 법. 얼굴은 원래 공개 안 하는 겁니다.
그냥
얼굴은 나중에 특별한 날에 하겠습니다.
저 얼굴만. 아, 네.
그 특별한 날은 배추 콩짝콩짝이에요.
보낼게.
제 명대사가 콩짝콩짝이거든요.
네, 내 만세장지. 더 힘을, 내 이렇게 코코아.
제 명대사 중 하나가 짝쿵짝짝쿵이에요.
소리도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화났을 때 하겠습니다.
게임도 할 거예요. 뭐, 이젠 곧
진짜 맛있어요.
크림까지 먹어보아. 먹었어? 그럼
크림도 먹었는데 되게 부드럽고 되게 적당하게 달아요.
이젠 좋아. <laughs>
한번 먹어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거 얼굴만 찍다는데?
다음 편에는 아마도 발까지.
쿠키랑 킹당.